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조조가 3년간 시묘살이를 하게 되는 과정과 또 황제의 직속부대 서원팔교의 8명 대장 중에 1명으로 황제의 칙서를 받고 황궁으로 들어가게 되는 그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조조는 제남상으로 1년 동안 있으면서 조세제도를 개혁하고 사당 미신을 타파하고 태산 황건적을 토벌하고 또 치수사업, 개간사업을 함으로써 제남에서 괄목할 만한 그러한 치적을 올리고 백성들의 칭송을 듣습니다. 그런데 낙양에 있는 이 십상시들은 제남에서 오던 그 뇌물이 안 오는 거예요. 사당을 타파했으니까 제사장들이 다 모아가지고 십상시들한테 보냈는데 이제는 보낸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십상시들이 또 이제 그 작당을 합니다. 야, 이거 안 되겠다. 그래서 조조한테 황제의 칙서를 보냅니다. 내용은 조조가 제남상으로 아주 좋은 괄목할 만한 치적을 올리고 백성들의 칭송이 자자함으로 승진을 시켜서 동군태수로 보낸다. 동군태수에 임해서도 그렇게 열심히 백성을 위해서 일해주기를 바란다 하면서 동군태수로 가라는 칙서가 옵니다. 그의 조조가 동군태수로 가는 도중에, 부임지로 가는 도중에 할아버지 비정후 조등이 돌아가십니다. 그의 그 부음 소식을 듣고 조조는 바로 고향 진류로 옵니다. 그의 그 고향에 와서 대왕암 옆에 허소가 지정해준 그 명당짜리 사후지지에 할아버지를 모시고 조조는 3년 시묘살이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때 3년 시묘살이는 가문의 영광입니다.
어떻게 되느냐면 3년 시묘살이는 엄청 고난의 길입니다. 고행이고, 요때 그 시묘살이는 어떻게 하느냐면 전국적으로 아는 사람들한테 다 통보를 합니다. 내가 3년간 시묘에 들어간다. 그리고서는 24시간 동안 묘 앞에 가서 엎드려 있는 겁니다. 24시간 동안 잠도 안 자고. 그런데 식사는 어떻게 하느냐면 아침에 제사상을 올리면 산소에, 그러면 그것을 점심때 다시 새로운 제사상을 올리면서 그 밥을 먹는 겁니다. 그리고 저녁 때는 또 점심때 올린 그 밥을 먹으면서 저녁을 또 올리고, 그 이튿날 아침에는 어제 저녁에 올린 밥을 먹으면서 또 새 밥을 올리고, 그러니까 이제 그 양반 중에서도 아주 양반들, 부자들만 이 시묘살이를 할 수가 있는데, 고기는 안 올라갑니다. 나물로 해서 그 제사상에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는 것도 부실할 뿐더러 24시간 엎드려 있어야 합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봄, 여름, 가을, 겨울 빼놓지 않고. 그러니까 그 날씨가 좋을 때는 좀 견딜만 한데 겨울 같은 때는 아주 어렵습니다. 아주 이 고행이죠. 그게 3년 동안 이걸 견디는 겁니다. 그게 3년 지나고 나면 아주 가문에서 효자가 났다. 전국적으로 또 선전을 합니다. 우리 가문에 이런 효자가 있다. 그 애초에는 조조의 아버지 조숭이 시묘살이를 하려고 했는데 조조가 안 됩니다. 아버지께서는 연로하시고 지금 시묘살이를 일주일만 해도 견디질 못할 겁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조가 나서서 황제한테 상주문을 씁니다. 지금 사정이 이러하니 우리 아버님이 시묘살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시묘살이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동군 태수 직함은 거두어 주십시오 하면서 상주문을 보내는데, 이때 조조의 아버지 조숭이 황제한테 1억 만전을 보냅니다. 이 1억 만전이 어떻게 되느냐면 비정후 조등이 돌아가셨을 때 황제가 1억 만전의 전표를 부의금으로 내려보냅니다. 그런데 조숭이 이걸 받고 나서도 이건 쓸 수가 없는 거죠. 내탕금에서, 황제의 내탕금에서 1억 만전이 나가는 건데 이걸 어디 가서 돌릴 수도 없고, 그러니까 조숭이 딱 황제한테 편지를 씁니다. 우리 가문이 지금까지 황제한테서 받은 은덕만 해도 우리가 자자손손 갚을 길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1억 만전은 우리한테 내리시는 것보다 더 좋은 곳에 써주십시오 하고 그 조조의 상주문에 같이 넣어서 황제한테 바칩니다. 그런데 이 황제는 또 이때 영제는 이 돈을 엄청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 이걸 받고서는 엄청 좋아합니다. 아, 1억 만전을 보냈는데, 아, 1억 만전을 다시 보냈어. 그러면서 딱 머리에 각인이 됩니다. 그 영제는 어떻게 되느냐면, 영제는 13살에 황제로 됩니다. 영제 바로 위가 환제인데 환제한테는 그 소생이 없습니다. 그래서 황태자가 없죠. 그런데 그 황후가 두 황후라고, 그 동생은 두무라고 해가지고서는 둘이 그때 실권을 잡고 있었습니다. 환제가 돌아가셨을 때. 그래서 둘이 상의를 합니다. 자, 이 소생이 없으니 누군가 황제로 삼아야 되는데 뒤 배경이 없는, 뒤에 끄나풀이 없는 사람을 찾아라. 그러면 황제로 앉혀놓고 우리가 마음대로 권력을 향유할 수 있을 게 아니냐. 그래갖고 상의해서 찾아보니까 오촌 조카 중에 아주 끄나풀도 없고 가난하게 살고 있는 그 영제를 발굴한 거예요. 그래서 13살에 영제는 황제가 됩니다. 그런데 13살 황제 되기 전까지는 엄청 가난해가지고 이 영제는 돈을 많이 버는 게 소원이었습니다. 장사꾼이 되는 게. 그 장사꾼이 돼서 돈을 많이 벌어야겠다. 어릴 적이 소원이.
그 황제로 간다고 하니까, 황제가 된다고 하니까 내가 막 돈도 많이 쓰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할 수가 있겠구나 하고서는 황제로 왔습니다. 아, 그런데 황제로 와서 보니 제약사항이 많죠. 하지 마라, 이건 하지 마라. 그 두태후가 그때는 이제 태후가 됐으니까 이건 안 됩니다. 이건 안 됩니다. 이건 안 됩니다. 먹는 건 뭐 마음대로 먹지만은 하고 싶은 건 마음대로 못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요때 이제 그 뭐냐면은 두태후하고 그 두무가 당고의 금이라고 해서 아주 그 비리 이쪽으로 그 연결이 돼서 숙청이 됩니다. 두태후하고 두무하고. 그러니까 영제를 이제 그 컨트롤하는 컨트롤 타워가 이제 없어진 거예요. 권력을 마음대로 합니다, 이제 그때부터. 그러니까 그 영제가 이제 실권을 딱 쥐고 있으니까 환관들이 와서 이제 와서 아, 그 황제한테 이제 뭐, 예? 아주 그냥 간신들이 와서 뭐 전국에 있는 미인들 막 그 불러다가니 환락에 젖도록 매일 잔치를 열면서. 그러니까 영제는 아, 황제는 그렇게 이제 하는 줄 알아요. 이제 매일 그렇게 해야 되는 게 일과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데 또 이제 그 환관들이 미인들을 이거 바치면서 그 저기는 안 봅니다. 신분은, 출신 신분은 안 보는데 이 하황후라고 하태후라고 이제 그 나중에 이제 그 실권을 잡게 되는데 요 사람이 이제 그 개백정의 딸입니다. 그 오빠는 개백정이고. 그런데 아주 그 늘씬하게 잘생겼어요. 요걸 환관들이 딱 캐치를 하고 요 동생을, 그러니까 하진이한테 돈을 많이 주고 요 동생을 사옵니다. 그때는 이제 그 사고팔고 했었으니까. 그래서 사와가지고서는 잘 그 미모도 저기 하고 뭐 잘 저기 갖고 와가지고 영제한테 바칩니다. 그 영제가 요 하황후한테 홀딱 빠져요.
그래가지고서는 이제 정신을 못 차립니다. 그러면서 이 환관들이, 십상시들이 하자는 대로 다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한 십몇 년이 이렇게 흘렀는데, 그때 이제 그 영제가 하는 일은 장사를 하는 겁니다. 장사를 이제 자기가 실권을 딱 쥐고 있는데 내탕금 가지고는 돈이 모자라요. 그러니까 벼슬자리를 파는 거예요. 이 선비들한테 너는 어디 군수로 가는데 300만 전을 가져와라. 그때 바로 받는 게 아니고 보내면서 외상으로 보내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태수로 간 사람은 거기에서 300만 전을 걷어가지고 황제한테 바쳐야 돼요. 그런데 300만 전을 걷어서 바칠 때 되면은 이 다른 태수가 또 이제 바로 옵니다. 이 황제가 딱 머리를 써서 그러니까 300만 전을 바치기 전에 자기 것도 또 걷어들여야 됩니다. 그러면서 300만 전 바치면서 이제 집으로 낙향할 준비를 하는 거죠. 이 돈을 가지고. 그러니까 이 직할군에서도 황제가 직접 그 세금을 걷는 직할군에서도 이 백성들이 살기가 어려운 거예요. 내려오면 가렴주고 아닌가. 막 거드닌가. 그래서 난민들이 일어나고 황건적이 일어난 겁니다. 그 이제 그 영제가 30살 가까이 됐을 때 이 황건적 난이 일어납니다. 그 영제는 조조보다 한 살이 적으니까. 그래갖고서 이제 스물, 이제 뭐 아홉, 서른 그때 됐을 때, 그 황건적이 막 났는데 처음에는 그냥 관군들이 막 몰리니까, 몰려가지고 도망가고 뭐 하니까 영제도 막 정신이 없는 거예요. 얘기 들어보니까 황건적한테 막 졌다. 어디로 막 도망간다. 관군한테 막 또 지원병을 보내야 된다. 이 이야기만 계속 들었는데, 이제 황건적 그 대장들이 다 죽고, 장군들이 천공장군, 지공장군, 뭐 인공장군 하던 그 장군들이 다 죽고 잔당들만 이제 조금씩 남아 있는데, 요 토발하는 이야기가 계속 승전보가 들려옵니다. 아, 그러니까 영제가 아, 이거 군사 그 작전이 재미있겠다.
그러니까 뭐 그쪽으로 이제 빠져듭니다. 군사훈련. 그래서 영제는 자신을 무상장군이라고 합니다. 무상장군이다. 나는 장군이다. 그러면서 이제 그쪽으로 이제 신경을 좀 많이 쓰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상장군한테는 대장들이 있어야 될 거 아니냐. 그래서 서원팔교위를 만듭니다. 그 황궁 안에 8명의 대장을 두는 거예요. 황제 직속으로 자기는 장군이고 무상장군이고 대장 8을 둬야 되겠다. 그래 영제가 이제 자기가 아는 대로 그 대장을 뽑습니다. 뽑는데 영제의 머릿속에는 이 조조가 각인이 딱 되어 있는 거죠. 뭐 그 아버지가, 조조의 아버지가 1억만 전을 다시 나한테 줬다. 또 조등이 비정우 대환관 머릿속에 딱 있고, 또 조조는 장사에 가서 두 번째 지공장군을 아주 그냥 그 잡은 적이고, 또 제남상으로 갈 때 태산에 가서 황건적 잔당들을 또 딱 잡았고, 지금 3년 시묘살이가 끝났는데 전국적으로 이게 그 소문을 내서 조조가 완전히 효자다. 그런데 아버지 시묘살이를 한 것도 아니고 할아버지의 시묘살이를 아버지, 연로한 아버지를 대신해서 시묘살이를 했다. 이런 경우는 없었습니다. 할아버지의 시묘살이를 한 경우는 지금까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전국적으로 그냥 뭐 조조하면 효자다. 황궁에까지도 그 상주문을 보냈으니까 황궁에서도 다 알고 있잖아요. 그 영제가 조조를 부릅니다. 그래서 칙서를 조조한테 보냅니다. 자, 이제 시묘살이도 끝났으니 황궁에 들어와서 황제의 측근에서 나를 도와라.
그 조조가 이제 그 낙양으로 이제 오게 돼요. 그 황궁에 딱 들어갔는데 황제가 딱 보니까 아, 마음에 들어요. 나이도 비슷하고 또 이야기를 해보니까 조조는 막힘이 없습니다. 만권당에 들어가서 공부한 것도 있고 또 시묘살이 3년 동안 하면서 책을 갖다가 다 봤습니다. 엎드려 있으면서 그냥 엎드려 있는 게 아니고 그 책을 매일 갖다가 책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태고 쪽부터 오황삼제부터 또 강태공의 육도 삼약부터 이때 이제 황제는 이 전략에 대해서 여튼 그 전쟁에 대해서 많이 그 신경을 그쪽으로 흥미를 느낄 때거든요. 그러니까 조조가 이야기하는 병법에 대한 이야기, 아, 이게 새로우면서도 아, 흥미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만 나면 조조를 찾습니다. 아, 조조대장 어디 있느냐? 그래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조조하고 영제하고는 엄청 가까워집니다. 아주 친밀해지고. 그러니까 조조의 이제 낙양 생활이 이때부터 조조의 원칙대로 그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서원 팔교위는 대장이 8명인데 한 명이 자기 수하를 800명씩을 데리고 있습니다. 그 800명을 데리고 있는데 여기에 그 대장으로 와 있는 사람이 환관이 대장으로 와 있는 경우도 있고 또 원소도 이때 그 8명 대장 중에 한 명으로 그 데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황궁은 요 8 대장이 서원 팔교위가 완전히 황궁을 그 질서를 유지하고 있었고, 그 하태후의 오빠 하진은 대장군으로서 지방 군대들을 다 통솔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 하진이는 그 출신이 개백정 그 출신이거든요. 천민. 그래서 아는 것이 별로 없습니다. 그냥 감투만 썼지. 그런데 영제가 볼 적에는 요 하진이를 좀 그 견제를 해야 돼요. 그 황태후의 외척이니까.
그래서 요 서원팔교를 만들 때는 아주 그 강력한 사람들, 실권을 갖고 있는 사람들로 이렇게 만들면서 조조한테도 실권을 줍니다. 그런데 하진이는 조조하고 가까워지고 싶은데도 이게 잘 안 되고 원소하고는 하진이하고는 좀 가까워집니다. 요게. 그래서 요 영제가 서원팔교위를 만들고 1년 후에 그 영제가 돌아가시는데 영제 아들이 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는 이제 요 영제가 돌아가면서 조금 있으면 이제 동탁이 또 이제 나오게 되는데 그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조가 3년 시묘살이를 끝내고 효자로 전국적으로 소문이 나면서 황제의 부름을 받고 황궁으로 들어가서 서원팔교의 대장 8명 대장 중에 한 대장을 맡았다. 그리고 황제하고 아주 뜻이 맞아서 이야기를 하는데 황제가 아주 귀에 쏙쏙 들어오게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황제가 이제 젊어서 34살에 죽습니다. 그 다음 이야기는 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